안녕하십니까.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. 새벽입니다. 새벽의 풍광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이 뒤로 보이는 이 계곡물, 바로 이 자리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명당터라고 합니다. 한번 봐볼까요?
새벽에 산사는 아주 일찍부터 시작합니다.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오늘도 일어났습니다. 그리고 네 시부터 예불이 시작되고요. 그 다음에 다섯 시부터는 이제 또 참선할 사람들은 이제 참선하는 쪽으로 이제 이동하게 됩니다. 지금 시간은 이제 여섯 시고요. 여섯 시 되면 이제 아침 공양 시간이 됩니다. 이 아파트에서 살면은 새벽 네 시에 일어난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아무리 좋은 아파트도요, 이 산속에 있는 이 산의 기운을 하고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. 이 산에 있으면은 빨리 일어나게 됩니다. 그리고 불면증 있는 사람도 빨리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고, 이거를 하루 이틀 아니고 일주일, 한 달, 세 달, 이렇게 일 년, 이 년, 십 년 넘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절로 이렇게 뭔가가 막힌 부분들 있죠. 그런 부분들이 다 뚫릴 것 같습니다. 이게 확실히 이 기운, 보이지는 않지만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이 산에 오면은 참 산속에 그 에너지, 기운이 좋습니다. 사람은 먹는 걸로만 살 수 없다. 기운을 먹고 산다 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모두들 각자 자기 나름대로 먹는 기운이 있습니다. 자기 영역에서. 근데 그 기운은 잠깐 인연으로 이제 스치고 지나가 버린다 이거죠. 그러니까 자기가 항상 평생 세세생생 이렇게 축적할 수 있는 그 기운을 스스로가 이렇게 용출, 그러니까 뿜어내야 된다 라고 이렇게 합니다. 그게 하나의 이렇게 집적이 되다 보면은 밀도가 되고 그 밀도가 아주 점 하나로 뭉친, 뭉치는데 그 마음의 점 하나, 점 하나가 그 밀도가 강하다 보면 우주도 어, 탄생한다고 그럽니다. 자기 인생도 이렇게 점 하나로 귀결할 수 있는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아침 새벽 산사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모두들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을 다 이렇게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. 아까 봤던 그 물, 그 물, 그게 모든 일을 다 이렇게 소원하시는 분들이 와서 한 번씩 보고자 했던 그런 장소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 원만한 기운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